민성, 민성, 일어날 때가 됐슈. 지 일어나.
여덟 시 십 분. 아우, 부지런해라.
얼른 일어나.
어머나.
뭐?
거의 군대인데.
대박이다. 민성아.
군대 갔다 왔는데.
이부 자리를 정리한다고요?
뭐야?
제가 모르는 단어들을 먼저 밑줄 쳐놓고 해설지랑 비교해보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해석하는구나를 깨달아가고 있어요.
아, 진짜 혼자 되게 하는 방법이 그쵸? 딱딱 있죠.
얘는 효자형 이렇게 형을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어요.
효자형.
공복에 지금 계속
<laughs> 공복 공부를.
네.
뭐?
나 민성이가 어제 너무 수학에 대해서 <laughs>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학원 한번 알아볼까 해서.
응.
아.
음, 고민되시겠다.
아니 그 송, 수성구에 있는 학원이 구미 쪽도 왔다 해가지고 특별히 증명된 학원에 가면 그래도 민성이가 짧은 시간 안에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민성이는 어쨌든 지금 고일 때 틀을 잡아놔야.
제가 중학교 때까지 한 번도 학원을 다닌 적이 없다 보니까 그런 모의고사에 대한 방법도 잘 몰랐었는데 중간고사를 한번 봐보니까 어떻게 준비하는지 느낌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기말고사까지는 제 스스로 한 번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야! 야! 깨달음이 있었네.
대박.
기말고사까지는 한번 해보겠다.
느낌 왔으니까 기말고사도 해보고 싶다.
난 응원해.
멋있다.
와.
기말고사까지는 해봐야겠네, 스스로.
그거보다는 민성이 성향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들.
민성이 다 들리는구나.
음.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부모는
도서관 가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아, 집중이 안 된다.
상담을 길게 하고 그냥 우리가 뭐 쳐서 레벨 테스트를 해서 그렇게 들어가는 학원보다는
어머머. 음.
진짜 착하다.
너무 착해 진짜.
진짜 착하네.
진짜
저럴 수 있는 거예요?
진짜 효자형이에요.
네, 효자형이에요.
효자형이에요. 말이 안 돼요.
엄마 아빠 조용히 하라고 소리 지를 수도 있는데.
진짜.
환경 생각해서 텀블러도 들고 나가고. 야, 얘 정말 좋은 아이다.
진짜.
너무 훌륭하다.
훌륭하다 정말.
집중력도 좋고.
저는 개념서를 사면 보통 두 권 정도 사는데요. 왜냐하면 개념서마다 맥락은 같지만 설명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고 그리고 다른 관점을 제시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개념서를 두 권을 사는데,
공부하는 방법은 잘 알고 있네요, 진짜.
진짜.
아, 뭘 하나 해도 depth가 있네, 확실히.
어, 십육, 십칠 번을 스킵했어요.
어.
어, 근데 진짜 궁금하다. 모르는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할지 나 너무 궁금하다, 갑자기.
일, 일단 넘어가야 돼.
어.
아, 쉬운 문제는 머릿속으로 방법만 한번 돌리고요.
아, 쉬운 문제라서? 아, 몰라서 넘어간 게 아니야?
그 나머지는 계산하는 부분이라서 노동이라고 생각을 해서 쉬운 문제 넘기고, 그리고 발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생각을 필요하, 필요해 하니까 계속 꾸준히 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아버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이에요? 본인이 하는 방법이에요?
같이 연구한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친구 계산 실수는 안 하는 편인가요?
아는 건 안 해요. 못 배운 거는 못 푸니까.
아는 건? 음.
지금 뭐.
음. 근데 이제 계속 가기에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왜냐면 아직은 공통수학은 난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수학이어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지만 이제 수원수투 미적 올라가면 수열이나 막 이런 데서는 실수가 나올 수 있어서.
네, 네. 맞아.
어, 채점도 이제 혼자 하는 거야. 다 맞아라.
왜 이렇게 조그맣게?
귀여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요? 동그라미 왜 이렇게 조그맣게 해요?
채점 방식이 원래는 한 번 풀어서 되게 크게 매기고 끝냈었는데 지금은 작게 동그라미 치고 그다음 또 풀어볼 때는 어땠는지 결과 또 틀렸으면 X 치고 동그라미 치고 그렇게 바꿨고요. 짧게 짧게 여러 번 적으려고 했어요.
민성이는 갓벽하다, 갓벽해.
아니, 너무 완벽한 거 아닌가요? 진짜.
저 오엑스가 몇 개 정도씩 가요?
한 대여섯 개.
대여섯 개.
네.
저걸 다 대답하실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어.
지금 질문을. 대단하시다.
진짜 대단하시다. 지금 민성이는 자기 친구들을 따라가려면 이 정도 해야 된다가 있는 거지.
음.
쉴 수가 없어 지금.
음, 이 등급이면 이 등급 대비면 어려운 문제인가 봐.
어려운가 보다. 조금 어려워졌나 보다.
어.
대단하다 진짜.
한 문제를 이렇게 오래 풀었어?
한 문제를 삼십오 분 만에?
응? 이걸 못 잡았네. 오케이.
어? 음. 해설지 풀이를 그대로 써보는 거예요?
본 거를 어, 내 머릿속에 들어왔는지 다시 확인하는 건가 봐요.
저거를?
얘 세트까지 해보자. 다시. 사는 이분의 십, 이십, 다시 x에 플러스 육이 되고.
야, 민성이가 끈기가 엄청나네요.
중간고사를 대비하면서 함수 개념이 이해가 잘 안 됐고 그래서 문제도 잘 풀리지 않았어요. 근데 시험 날은 다가오다 보니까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답지를 보고 그거를 암기할 때까지 계속 또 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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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노력했고,
민성이가 수학을 뭐 사 회독, 오 회독 이렇게 하는 거 너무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이해보단 암기를 하는 모습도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해요.
중학교 수학은 그렇게 암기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공식 외우고 어떤 패턴 외워가지고. 근데 이제 고등수학으로 올라가면 이제 수포자가 되는 지름길이다라고 하는 게 응용하고 문제 이해해야 풀 수 있잖아요. 수능 문제 수학 지문 보면 도무지 이 문제는 공식을 외워서 형태를 외워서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문해력이 안 따라가면 지금 문제가 뭘 풀라는 건지 몰라서 못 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응용하고 개념이 이해되면 활용해야 된다는 건데 암기하기 위해서 하는 방식은 조금 저는 위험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수학도 암기가 필요하거든요.
네.
이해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공식도 암기해야 되고 여러 가지 풀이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암기가 필요하긴 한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민성이는 그 네 번을 한 게 이해가 안 돼서 그냥 풀이 방법만 암기를 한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안 되는 부분 빨리 해결하고 선생님한테 묻든 누구한테 물어서 그거 넘어가고 다른 공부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전략인데 이렇게 한 문제만 너무 많이 몰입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네, 네.
어.
아.
아직도 밥을 안 먹었네.
밥을 안 먹은 거야.
그러니까 뭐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나는 밥이 계속 걱정된다.
아까보다 살이 빠졌어요.
어.
내가 배고파.
그러니까요.
밥을 배부르게 먹으면은 공부할 때 너무 졸리더라고요. 너무 졸리고 그리고 속도 더부룩해서 공부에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저는 밥을 많이 먹진 않고 그냥 배만 채울 정도로 먹고 있어요.
고등학생이?
거의 위인전을 보는 느낌인데.
요번 기말고사까지는 혼자 해볼 거야?
어, 네. 혼자 해볼 생각이에요.
일단은 혼자 해보고 싶어 하니까 혼자 해보는 방법에서 약간만 바뀌었으면 좋겠는 게 좀 있어서 그 얘기만 해줄게. 일단은 봐봐. 육 회독에서 칠 회독을 하는 건 내신 일 등급 때 나오는 선배들도 해. 이거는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 근데 여기서 약간의 방법을 달리 해보자. 자, 맨 처음에 일, 이 회독은 지금처럼 풀어. 어, 이해 안 되는 거 해설지 보고 이건 이렇게 푸는 거구나. 요런 거를 해. 일, 이 회독은.
네.
그리고 나서 삼 회독에서 사 회독 할 때는 요때는 아버님이 도와주세요. 요때는 아버님이 도와주세요. 그래서 요 삼, 사 회독 때 아버님 미리 기말고사 범위를 한 두 부 정도 복사하세요. 그리고 임의적으로 이 순서를 다 바꿔서 새로운 시험지로 두 부를 주세요. 교재를 여러 번 풀잖아요. 그러면 그 이미지가 암기가 돼요. 그러니까 그 페이지에 그게 있으면 풀어요. 어, 근데 이게 새로운데 다른 갑자기 들어가면 못 푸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로 그래요.
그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그때도 괜찮은지 보는 거야.
어.
그때도 괜찮은지. 그리고 마지막에 오 회독이나 육 회독이나 칠 회독을 할 때는 인터넷 보, 치시면 할 수 있는 수학 기출문제 모음집 이런 사이트들이 있어요. 학원 강사들이 주로 쓰는 그런 데가 몇 군데가 있거든. 거기에 들어가시면 문제를 약간만 병행해서 따라라라라락 나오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해서 오 회, 육 회 정도를 풀어봐. 그러면 너가 한 십오 정도까지 수학적 사고력을 높이는 거야. 그리고 이거 이렇게 푸는 거였는데 하는 게 있었어.
어, 네.
근데 그거를 아 하고 그냥 넘어가면 나중에 못 써먹지. 그러니까 영어 단어집 이런 거 있는 거에다가 아주 추상적으로 한 줄 요약으로 써놔.
네.
그러면 이거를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봐.
아.
그 마지막 육 회독, 칠 회독에 메모한 거를 쌓아놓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막내도 그 오답 노트를 못 버려요. 이게 자기만의 역사고.
그거는 수능 때도 써먹어요.